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오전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어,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 종목들 살펴보기 위해서 영상 켰고요. 어, 지금 매매, 어, 하고 계시는 분들 조금 더 힘내시라고, 어, 응원에, 어, 박수를 먼저 좀 보내드립니다. 시장 상황이 좀 어렵긴 한데요. 어, 그래도 헤쳐나가야 돼요. 그리고, 어, 우리 소액반하고 정규반에다가는 학습 영상으로 올려드렸지만, 아, 이제는 좀 반등할 수 있는 저점 라인까지 와 있기 때문에 버텨야 됩니다. 버텨야 돼요. 어, 안 그러면은 퇴출당하니까 꼭 버텨내시기를, 어, 바랍니다. 좋아질 거예요. 좋아지면은 또 금방 또 회복하고 하니까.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섹터, 어, 어떤 섹터냐 그러면, 어, 일단은 이 뭐라 그럴까요? 이, 이, 이 트럼프가, 트럼프, 트럼프 이야기를 먼저 잠깐 좀 해드릴게요. 트럼프가 이제 취임식이 한 달 일 개월 정도 남았죠. 일월 이십일 날 취임을 하거든요. 근데 트럼프가 뭐라 그랬어요? 자기가 취임이, 취임을 하고 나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전쟁을 끝내겠다. 어, 전쟁 끝내겠다라고 했어요. 지금 물밑 작업이 계속 들어가고 있을 겁니다. 그죠? 거기에다가 또 뭐 있어요? 어, 북한과의 뭐예요? 북한과의, 어, 대화가 다시 재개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뭐예요? 남북 경협주겠죠. 남북 경협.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다른 이슈가 뭐가 그러냐면 이제 테슬라예요. 테슬라. 테슬라인데 얘네들이 뭐라 그랬냐면, 야, 한국 시장에, 어? 한국 시장에다가 에이에스에스 기능을 도입을 하겠다. 어, 뭐냐 그러면요, 이게 쉽게 얘기하면 휴대폰으로 내 앞에 있는 데까지 차가 오게끔, 어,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광고 같은 거 한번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저쪽에서 내가 휴대폰으로 딱딱딱 해갖고 내 위치 지피에스로 딱 잡으면은 차가 싹, 옛날에 키트 이거 아시죠 여러분? 키트. 어? <laughs> 그거를 해가지고 지금 톨게이트, 각, 각 톨게이트 또 그 케이에스에스인가요? 예. 톨게이트하고 모든 지금 정보들을 수집을 하고 있다라고 해요. 어. 그러니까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자율주행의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 어. 주식시장은 뭐로 움직인다고요? 기대심리. 기대심리. 어. 요걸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체크를 해놓으시고 같이 좀 보셔야 되는데, 자, 오늘 일단은 오전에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이 있죠. 자, 제이에스티나였어요. 자, 제이에스티나 언제 공부했습니까? 어제 공부했죠. 어제 저녁에 제가 여러 우리 그 소액반 분들 학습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제가 어제 저녁에 어 여러분 내일 제이에스티나 대응해야 되겠는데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어, 오늘 올라왔죠. 그죠? 이렇게 제이에스티나라고 오늘 아예 그냥 대놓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어요. 음, 그래서 오전에 원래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거 요 브리핑 자료 올려드릴 때 어떻게 올려드려요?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가려서 이렇게, 그죠? 가려서 하는데 우리 소액반하고 정규반에는 제가 어, 요렇게 올려드린다. 요렇게 이렇게 오픈해가지고 올려드린다. 어, 요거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코데즈 컴바인도 아마 지금 우리 정규반에 계신 분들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어, 얘 더 갈 거니까 오늘 요 고점을 뚫어주면요 더 가요. 어, 그러니까 혹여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 분할로 매도하시고 남은 물량 가지고 이제 목표가 어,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얘는 그냥 어떻게 잡으면 될까요? 자, 어디에서 갔어요? 어디에서 해먹었어요? 지금 해먹은 데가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만 본다라고 이십삼 년서부터 여기 어디예요? 이십 년서부터 크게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서 해먹었어? 오케이. 자, 여기에서 모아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충분히 더 갈 겁니다. 어? 코데즈 컴바인 아시겠죠? 아, 자, 그리고 또 지금 한 종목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얘도 많이 눌렸었던 종목이거든요. 어, 걔도 한번 계속 좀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 체크해 놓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 오늘 살펴볼 종목은 어, 이 테슬라, 테슬라의 자율주행 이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에이에스 기능을 탑재를 하겠다라고 해서 지금 기대 심리가 많이 높아지고 있고, 뭐 남북 경협주도 만약에 시간이 된다라고 하면 어, 한번 같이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지금서부터 한번 종목들 한번 볼 건데요. 일단은 얘도 같은 패턴이네. 어, 자, 얘는 그래도 어, 조금 더 어, 활동성이 좀 있죠. 퓨런티어예요. 퓨런티어. 퓨런티어인데, 자, 보시면 니네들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어 그래 해먹었구나, 그래 아이고 잘했다, 설거지까지 완벽하게 끝냈네. 자, 눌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얘를 눌린 자리서부터 요, 요 자리서부터만 요렇게 차트를 요렇게 보자고요. 요렇게. 어? 여기 앞전 거는 해먹었다라고 봐야 되니까. 그죠? 내내 눌렸습니다. 내내. 어. 근데 왜 갭으로 띄워놓고 이렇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막 이렇게 막 쭉 하락을 하고 있는데 갭으로 띄워놓고 위에서부터 찍어 눌러.
이거는 완전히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매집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물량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놨을 테니까 그 물량 갖고 계속 누른 거죠. 계속 누른 거예요. 어? 죽어라 죽어라 어? 죽어라 죽어라. 아이고 thank you다. 어? 팔월 오일날 아이고 thank you다. 근데 이상하네. 이렇게 누르면 도망을 나가야 되는데 도망 나가는 물량이 없네. 어라? 어이 김 팀장. 네. 야, 물량이 안 나오는데. 네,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 그럼 슬쩍 한번 올려봐. 올려줘야죠. 그래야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테니까 올려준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에 따라 들어오는 단태쟁이들이 있다 없다. 걔네들 거 물량 받아내야 되니까 얘네들은 이렇게 차비를 주면서 내보낸 게 아니라 누르면서 간 거죠. 자, 신세력하고 구세력이 있다 그랬어요. 세력들도 세대 교체를 합니다. 신세력 애들은 마른 오징어 쥐어 짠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구세력들은 어떻게 해요? 차비 줘서 내보낸다 그랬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얘, 하, 얘는 요 자리가 딱 남아있네요. 그죠? 음, 요 자리가 딱 있어. 그럼 기준이 잡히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면은 저점을 어디로 잡아야 돼? 우린 여기로 잡자 이거지. 요렇게 잡자 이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어. 그러면 여기에 얘네들은 뻑하면 갭으로 지금 띄우는데 요 자리도 지금 잡혀 있죠. 요 자리. 요 자리도 지금 잡혀 있잖아요. 중간에 며칠선이 있어요. 이십일선 딱 있죠. 그러면 작전이 딱딱딱딱딱딱 지금 머릿속으로 딱 어 얘는 어떻게 대응하겠다. 이게 따라라락 이게 이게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야지 혼자 매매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 맨날 누가 주는 종목 가지고만 어떻게 할 거예요? 어? 맨날 이방저방 다니면서 누가 주는 종목들만 어떻게 할 거냐고. 본인이 직접 어? 경제 이렇게 좀 살펴보다가 어 이쪽 섹터가 괜찮구나, 저쪽 섹터가 괜찮구나. 아, 그러면 그때 당시에 옛날에 차트 매니저한테 배운 거 한번 써먹어야 되겠다. 필살기 하나 한 가지만 하실 줄 아셔도, 응? 매매기법 한 가지만 제대로 배워 놓으셔도 평생 써먹는다 그랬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대응 전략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내가 예전에 이렇게 배웠으니까 이걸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죠? 하단에 중요한 지지라인 나, 만들어져 있고 여기도 지금 만들어져 있죠. 여기도 하나 있네요. 어. 그러면은 비중 관리만 내가 할 줄 알면 돼. 더하기 빼기만 할 줄 알면 된다고. 주식을 하는데 뭐, 뭐 코사인, 탄젠트 뭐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방정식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그죠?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퓨런티어 나쁘지 않아요. 퓨런티어도. 전고점 삼만 이천칠백 원 라인만 돌파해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어, 퓨런티어였습니다. 자, 해서 여러분 오늘 테슬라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좀 봤는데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 좀 관심을 좀 가지시고 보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더보기 설명란 보시면 요 옆방 입장 링크 있어요. 그 링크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 하고요. 전약 후강에 어, 이 흐름들이 좀 나와주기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어, 잠시 후에 요 텔레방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본 종목들 잘 살펴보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오케이. 소액반으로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개인 텔, 어, 개인 톡으로 어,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딱 두 분만 더 모실게요. 아시겠죠? 오케이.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였습니다.